네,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사 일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오늘은 회기역 부근에 전세, 그리고 전세대출 가능한 원룸, 그리고 LH전세대출 가능한 원룸이 또 나왔어요. 그리고 월세 매물들도 많이 모았는데 좀 추린 것 중에 좀 이 매물 괜찮다 하는 원룸들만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하기 위해 따로 추렸습니다. 요즘에 방문하시는 손님들은 경희의료원에서 일하실 분들이 많은 전세 원룸과 월세 원룸을 찾고 있고, 벌써부터 경희대 신학기에 입학할 친구들이 이 원룸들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 바빴습니다. 이 바쁜 가운데 여러분들도 바쁘셔야 됩니다. 왜냐? 남들이 집 구할 때 구하면 어떻게 된다? 집 못 구한다. 이렇게 삼 층에 적당한 곳에 살고 싶어도 반지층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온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까 이 특급 매물들을 집중해서 봐보시죠. 자, 일단 전세 매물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곳은 진짜 오피스텔급 건물이에요. 회기역은 기본적으로 풀옵션을 깔고 갑니다. 왜냐? 대학생들이 사는 곳이니까. 대학생들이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살 돈 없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넣어놓습니다. 이 건물의 장점은 일단 옷장 및 수납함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다 옵션으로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는 지금 여기가 칠 층 건물의 일 층인데 일 층에는 일 층이라고 해서 이게 채광이 안 밝지 않아요. 채광도 잘 무난하게 들어오고 방의 구조 역시 주변의 평수보다 한 평 정도 큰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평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층에 내 자부담으로 칠천만 원 정도 원룸을 구하고 있다. 경희대나 회기역에서 가까운 안전한 위치에 집을 구하고 있다 하시면은 한 번쯤은 반드시 보셔야 될 집입니다. 음, 이 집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리뷰했고, 지금 나오는 집 같은 경우는 어, 삼 층에 있는 일억짜리 원룸이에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이 가격대를 보고 놀랄 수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한 일억 팔천 정도더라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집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일곱 평 정도 되는 평수예요. 회기역에서 집 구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정도의 평수 구하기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채광도 밝고 위치도 괜찮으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매물들은 위치가 모두 괜찮습니다. 모두 안전한 위치에 있으니까 보시고 싶으신 매물들은 저한테 자세하게 물어봐 주시고요. 이 매물의 장점은 일곱 평대 넓은 평수와 전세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물론 백 퍼센트는 안 돼요. 백 퍼센트가 되면 제가 백 퍼센트 된다고 얘기해 드릴게요. 화장실도 깔끔하고 방 전체가 리모델링을 한 상태예요. 창문도 조그만하게 나있죠.
음, 그래서 전세대출이 가능한 집을 찾고 큰 평수 원룸을 구한다. 일곱 평대 이상. 그럼 무조건 한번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나름 괜찮죠? 동대문구 회기역에서 직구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집이 얼마나 괜찮은 집인지. 그래서 리뷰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회기사거리 대로변 쪽에 있는 오피스텔이에요. 용도도 오피스텔로 돼 있고 구분 등기도 돼 있기 때문에 물론 일억 일천만 원짜리 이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전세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세대출을 활용하셔서 들어오실 분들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인 집입니다. 방 평수도 화장실 포함해서 한 여섯 평 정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보여드리는 집들이 모두 좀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 집들을 보여드려요. 회기역 주변의 집들이 너무 작으니까. 이곳 같은 경우도 풀옵션이죠. 지금 보시다시피 옷장도 두 개고 창문 샤시도 너무나 완벽했고 지금 준공된 지 이 년 정도 된 건물이에요. 경희대 정문까지도 정말 가까워서 의대 학생들이 정말 많이 삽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집 같은 경우는 엘에이치 대출이 가능합니다. 엘에이치 전세대출 문의는 정말 많은데 매물이 없어서 항상 손님께 다음에 연락드린다고 하고 매물이 없어 연락을 못 드리는 현실을 깨버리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사실상 나온 지는 오래됐는데 제가 기대를 안 해서 임장활동을 좀 늦게 했어요. 근데 웬걸? 모두 리모델링이 돼 있네. 반지층이긴 하지만 육천만 원대, 이 정도 한 육 점 오 평 정도 되는 평수 구하기 쉽지 않아요. 내가 엘에이치 매물 최대한 저렴한 선에서 반지층이어도 상관없어. 채광이 잘 들어오기만 하면 좀 깔끔한 대로 원해. 넓고 이렇다면 이 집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도보로 회기역은 한 오 분 정도 걸려요. 화장실도 보다시피 다 리모델링이 돼 있죠. 근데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창문도 조그만하게 있고. 어, 이런 집을 한번 리뷰해봤고 또 엘에이치 매물이 하나 더 나왔어요. 엘에이치 매물 회기역에 진짜 전멸됐거든요. 제가 삼 개월 이상 못 봤는데 이렇게 가성비 좋은 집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도보로 회기역까지 일 분 정도 걸리고요. 따로 별도로 구분되어 있는 세대입니다. 일 층이에요. 근데 지금도 어, 여기 여성분이 거주하고 계셨다고 하니까 어, 여성분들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어, 주인 세대가 같이 살기 때문에 어, 좀 뭐 불편사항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고 팔천만 원이에요. 근데 무엇보다 장점이 화장실이 정말 예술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리모델링 돼 있죠. 옆에 샤워부스가 있는 걸 보고 진짜 놀랐어요. 원룸 중에 샤워부스 있는 거 거의 못 보셨을 겁니다. 회기역 주변에서는. 자, 이제 전세로, 어, 전세는 다 리뷰했고 월세 매물 리뷰합니다. 이쪽은 이제 외대 엠제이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외대 정문에서 도보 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오피스텔이에요. 어, 최근에 준공됐기 때문에 지금 준공된 지 일 년이 채 안 된 건물입니다.
네, 분리형 원룸이고요. 분리형 원룸이라는 것은 이렇게 방 겸 거실 하나, 그리고 안쪽에 방 하나가 있는 것을 뜻합니다. 자, 천장형 에어컨의 위험이 보이고요. 천백팔십오만 원, 어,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지만 어, 자금력이 좀 있고 월세 부담을 해도 되니까 신축에 좀 깔끔한 넓은 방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방입니다. 네, 신발장도 요즘에 나오는 어, 모델로 이 붙박이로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빌트인 그리고 붙박이로 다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유행이죠. 그리고 창문도 모두 이중창 샤시에 창문이 넓어요. 넓은 창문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어, 알맞는 호실입니다. 혹시나 해서 옷장을 열어봤더니 안쪽에 거울이 붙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화장실 또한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네, 역시 최신식 요즘에 나오는 오피스텔 형태죠. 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역시 가격이 비싼 만큼 그 값을 하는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경희대 정문까지 도보 한 삼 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요. 어, 가성비가 정말 좋은 방이어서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회기역 평균 원룸 시세가 천오십만 원이잖아요. 그 오십만 원 가격대에서 그나마 방이 좀 넓고 어, 풀옵션에다가 채광도 어느 정도 잘 드는 호실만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에어컨 상태라든지 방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화사하죠. 입주는 이월 달부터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지금 이 방들은 모두 세입자가 최소 일 년 정도는 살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장실 상태라든지 이런 게 좀 덜 깨끗할 수 있어요. 근데 주인분께서 입주 청소 해주시니까 그 부분 감안하시면서 방의 느낌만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같은 건물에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과 이 호실 같은 경우는 밑에보다 살짝 더 넓죠, 방이. 대신 월세가 오만 원 더 비싸다는 점. 보증금은 한 이천까지 정도는 올릴 수 있어요. 어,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한 육 점 오 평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방이 정말 넓죠. 이게 <laughs> 참 넓은 건 아닌데 서울 동대문구 회기역 기준으로 했을 때는 다른 방들에 비해서 한 평 정도 넓은 거예요. 다른 방들 보면 진짜 쥐꽁만 합니다. 음, 그리고 풀옵션이고요. 자, 화장실도 아주 깔끔한 모습이 보이죠. 어, 일단 지금 사는 세입자 분 자체가 좀 깔끔하신 성격 같더라고요. 이상입니다.